와, 이 타마린드 훌륭한데 상태 좋네. 오, 이런 훌륭한 걸 내가 어디서 주웠지? 농사꾼이요? 이번엔 타마린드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따뜻한 물에 좀 우려놨었거든요. 어우, 새콤해. 어우. 전에 백종원 씨가 아, 한국에서 팟타이 만들 때 타마린드가 없으면 곶감 갈아 넣으라 그랬거든요. 근데 곶감 맛보다는 더 새콤해요. 요게 지금 숙성된 게 아니고 바로 나무에서 떨어진 거 주워가지고 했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과육은 음, 감이랑 좀 비슷하긴 해요. 음, 표현하기가 안 그렇다. 씨앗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음, 타마린드도 종류가 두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어요. 저는 이제 긴 거 좋아하는데 씨앗이 이렇게 이뻐요.